예, 저 멀리 화면에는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고요. 제 눈에는 이제 ITX-새마을호 1082호 용산행 열차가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지금 이제 여기 이미 플랫폼에는 상당수의 승객들이 기다리고 계시죠. 10시 24분 출발인데 10시 23분에 입선한다고 했는데 10시 23분 도착이라고 했는데 조금 빠른 것 같습니다. 10시 21분, 약간 조착. 우리 일상적으로는 잘 안 쓰는 말인데요. 약간 조착한 기분이 좀 드는데요. 뭐 이 정도면 뭐 정시에 들어온다고 봐야죠. ITX-새마을호 여수 엑스포 출발. 10시. 제가 보기에는 이제 ITX 새마을호는 타겟층이 약간 좀 애매해서 이용하기에 저렇게 편한 열차는 아닌데, 그러니까 편수의 면에서는 그렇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열차 자체는 굉장히 쾌적하고요. 타볼 만한 열차입니다. 굉장히 좋은 열차라서 저는 이제 여행 다닐 때 이거 좀 상당히 좀 많이 타는데요. 새마을호를. 네, 다만 이제 경부선 쪽으로는 꽤 이용할 만한데, 호남선, 특히 또 전라선 쪽으로는 하루에 두 편밖에 없어서 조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 여행에 있어서 시간 확보의 면에서, 저는 이제 대개 이제 다른 유형의 열차를 타고 편도를 오고 이제 다른 쪽 편도를 ITX 새마을호 이용하고 이런 경우가 좀 많은데요. 아무래도 하여간 좀 그 시간 면에서 좀 손해를 보는 느낌이 들죠. 이 열차를 타면 조금 요 편수가 좀 늘어나면 좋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타겟층이 좀 애매한 열차여가지고 아예 무궁화호 같이 최하급 열차라면은 또 차라리 좀 승객이 좀 많을 수 있을 텐데 이게 좀 중간층이라서 좀 애매해서 말이죠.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23분이니까 이제 24분 곧 출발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 ITX 새마을호가 물론 이제 ITX 새마을호뿐만이 아니라 재래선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은 의미가 꽤 큽니다. 아예 그렇게 일본같이 그 고속철이 다니는 구간, 신간선이 다니는 구간에는 특급을 아예 없애버리고 이럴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또 사회적으로도 그렇게 하기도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예. 마음 같아서는 이제 조만간 뭐 무궁화도 물론 좋지만 여행하기에는 그래도 좀 무궁화보다는 ITX 새마을호가 조금 더 폼이 나는데요. ITX 새마을호 타고 또 한번 좀 다녀보고 싶은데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예, 여기서 이제 가만히 보면은 그 테일라이트하고 헤드라이트가 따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아마 저쪽 반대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예.
자, 이제 출발할 때가 됐는데, 예, 출발합니다. 21편성이네요. ITX-새마을호 21편성. 예, 그리고 자, 승객은 뭐 별로 없네요. 지금 시간대가 좀 그렇죠. 예, 시간대가, 예, 2호차는 좀 그래도 좀 승객이 있는 편이네요. 예, 뭐 아예 승객이 없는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얼핏 보기로는 칸별로 다른데요. 뭐 한 20에서 30% 정도? 예. 예, 전방에 헤드라이트는 안 켜는데 후방에 테일라이트는 켜네요. 예. 아마 이제 그 저녁에는 헤드라이트도 켤 텐데, 나중에 그 다른 유형의 열차도 그 테일라이트, 주간에 말입니다. 주간에 테일라이트를 켜는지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20 표시만 있지 23천 표시가 따로 안 보이는데, 네, 자, 이렇게 해서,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예, 열차 나가는 것까지 봤고요. 예, 벌써 또 누가 한 분 또 올라와 계시네요. 예. 자, 이제 역 바깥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글쎄, 뭐 기차역에는 썩 어울리지 않는 음악이 흘러나오는데요.
정말 맛있는 음식이었어요.
예. 역은 이제 이렇게 아주 작은 역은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큰 역은 아닙니다. 예, 특히 익산역하고 비교해보면 아주 작은, 크지 않은 역이죠. 작다기보다는 크지 않은 역. 예. 열차도 뭐 꽤 많은 편이긴 하죠.
네, 전주 비전대학교 대자인병원 TNB가 아마 이거 풍년제과일 테고, 네, 국내 최초 센대. 네, 풍년제과에서 빵을 좀 사가면 좋을 텐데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전주 역사 갤러리, 전주 기념품 홍보관. 네, 전주역, 전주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전주역인데요. 어이구, 택시 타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 네, 이게 전주역입니다. 전주역. 네, 일단 이 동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